기회 두 번이었다니까, 진짜. 아, 원래 세 번이었는데 제가 이제 세 번 하면 지겨우니까 두 번으로 했어요. 아, 엄마를 보내면 안 된다고? 아, 왜? 야, 팀이 집에서 잘 지내고 있었는데 왜? 자, 마지막 기회다. 아, 무슨 방송 한 번에 오십만 원을 쓰냐. 나 대신에 여러분들 진짜 집중한다. 세 번 하라고? 자존심이 있지! 내 자존심, 마지막 자존심이다. 어, 뭐야, 탄약 뭐야? 탄약 챙기려는 의도는 아니었는데. 아, 동선이 꼬였다. 동선이 꼬였어, 동선이. 안돼, 메리제는 안돼, 메리제는 안돼. 양보할 수 없다, 그건. 아, 잘 챙긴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 지도가 없다고요? 지도 챙겼어요, 님들. 네. 왜냐? 가방 안에 지도가 있거든요. 맞죠? 이 정도면 여러분들 기본 상식이죠. 여러분들 이 정도면 이것도 몰랐어요? 이거 상식이지, 여러분들. 물이 좀 딸린다. 일단 여러분들 사 일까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물이 좀 작은데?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말 발굽 소린가? 우리는 문으로 달려갔고 중세시대 풍으로 차려입은 두 남자가 인사해왔다. 어디서 소리가 나나 확인했더니 그들 중 한 명이 폴짝폴짝 뛰며 말 타는 시늉을 하는 동안 다른 한 명은 두 개의 돌을 끊임없이 부딪히고 있었다. 그러니까 신사인 척을 하는 거죠. 아, 신사인 척이 아니구나. 이거 신사일걸? 지도 보여주면은 밥 줍니다. 봐봐, 식량 한 개 주잖아. 그리고 아직 목마름이니까 탈수까지 갑시다. 오늘 의사무리가 우리 집에 노크를 했다. 그들은 응급상자를... 물! 씨! 물이 지금 우리도 없는데 씨. 미쳤나. 침 뱉을 뻔했네. 물이 지금 우리도 없구만.
자, 우린 줄 게 없습니다. 우린 거지니까요. 아까 오십 일까지 갔어요. 아니, 초반에 너무 운이 없었어. 질병이 바로 걸려가지고. 아, 얘네 왜 자꾸 오냐? 쥐가 왔대요. 우리 보급품을 공격하고 있대요. 아, 이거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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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이야. 도끼 부셔지면 안 되는데? 아, 다행이다. 일단 십오 일까지는 밖에 방사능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나가면 안 돼요. 전혀 기대하지 않은 한 가지가 있다면 초록색으로 차려입은 한 머리의 사람들이, 이거 초록색의 파자마라고 돼 있으면은 되게 안 좋은 사람이에요. 보좀 합시다. 파자마가 아니구나. 어쨌든 초록색 어쩌고저쩌고. 팔 일. 탈수, 탈수, 탈수. 야, 물이 왜 벌써 없냐? 좋은 소식이다. 모두 정부가 우리 지역에 보급품이 들어있는 상자를 투하할 것이라고 했다. 아, 이거 질병 걸리던데. 이게 운이 나빠서 이게 찢어질 때가 있, 있거든요. 별로, 별로인 것 같기도 한데. 하지 말까? 할까? 해볼까? 물이 너무 없으니까. 봐봐, 이게 찢어지잖아. 아, 이럴 줄 알았어. 자, 이제 물 두 개, 식량 두 개. 이 정도면 뭐 고친다고 하면은 괜찮지. 음. 고칠 수 있을걸? 아마. 난 운이 좋으니까. 우리가 식량과 물을 계속 찾는 한 우리는 대피소에 머물 수 있지만 결국 우리는 떠나야만 한다. 만약 가능하기만 한다면 더 많은 문제에 휘말리기보다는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의 희망은 우리의 용감한 군인들이 우리를 구하러 와서 은폐가 잘 되어 있는 보급품이 풍부한 정부 대피소로 데려다주는 것이다. 아니야. 우린 백 일을 버티는 게 목적이지. 밥 왜 안 주냐고? 지금 뭐 밥 줄 필요가 없잖아. 배고픔인데. 지금 줘도 늦지 않아. 좋은 소식이다. 정부가 이 지역의 생존자들을 구출하는 내용의 라디오를 방송했다. 어, 나 이건 처음 보는데? 아나운서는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조금만 더 기다려줄 것과 며칠 이내로 있을 방송을 기다리고 했다. 아, 행락진이나 알려주지. 행락진 왜 안 오지? 자, 십일 일.
일단 핵낙진이 빨리 사라져야 돼요. 아, 이거 하면 안 좋나? 이거 고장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고장이 안 나요. 이게 진짜 운이 더럽게 없는 사람이 아니면 고장이 잘 안 납니다. 맞죠? 역시 난 운이 좋았어. 탈수. 오, 나이스! 핵낙진이 사라졌어요! 야, 이번 판 근데 물만 잘 나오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만 고쳐진다면. 티미는 가만히 앉아서 허공을 보고 있다. 무슨 문제가 있나? 티미와 대화를 좀 해보는 것이 좋겠다. 티미, 우리 talking about을 해보자꾸나. 아빠는 왜 질병 걸리는 거야, 자꾸? 아, 나 이해가, 이해가 안 되네? 아니, 서로 말을 했는데 왜 질병이 걸리냐고. 아, 화나. 자유 이름으로 문을 열어라. 아, 꺼져. 기분 안 좋으니까. 아니, 티미가 양치를 안 했나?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왜? 이거 배고픔일 때 병 걸릴 때가 있나요? 배고픔일 때 웬만하면 주, 줄까, 그냥? 식량도 많은데? 그죠? 배고픔일 때 줘야 되나? 근데 밖에 핵낙진 때문에. 근데 배고픔일 때 주면은 식량이 진짜 빨리 달긴 하거든요? 탈수 배고픔. 자, 누가 배고프다고 했나? 테드의 배가 요동, 요동칩니다. 좋아. 요동치는 배를 잠재워줘야죠. 자, 티미만 배고프고. 일단 사십 일까지는 진짜 좀 무난하게 갔으면 좋겠다. 무엇인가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는 정말 기묘한 느낌이다. 대피소는 매우 작은데 그 사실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 우리는 모두 옷장을 확인했고 그 안에 아무것도 숨어있지 않았다. 또 설치류인가? 작은 낙원의 지배적인 종이라는 것을 보여줄 때가 됐다. 자, 총 쓰자. 지금 내보내면 안 돼. 밖에 핵낙진 있잖아. 방사능 덩어리가 떠돌기 때문에 지금 밖에 내보내면 안 돼요. 죽을 수도 있어요. 총 안 부셔졌지? 다행이다. 티미는 매우 배가 고픕니다. 아씨, 별로 안 배고파 보이던데. 그냥 식량 줄까? 야, 아끼다가 죽는 거보다 그냥 쓰는 게 낫겠죠? 식량 많은데? 그죠? 맞아, 맞아, 맞아. 그냥 많이 주자. 통조림 두 개, 네 개. 안 해. 어제 통조림 많긴, 많은데 뭐하러 해?
왼팔량 힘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도박은 끔찍한 버릇이야. 맞아 맞아. 올바른 말만 하는구만. 아유, 팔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어디서 사나 여기서? 응? 군에서 새로운 방송을 했다. 군에서는 우리가 있는 위치를 표시하며, 표시해야 하며 우리가 근처에 특별한 표시를 남겨주길 바란다. 하지 맙시다. 우린 지금 카드도 중요해요. 이십일. 탈수, 탈수, 탈수. 아, 물이 없다. 물이 너무 없는데? 아직도 이십일이야. 아, 무슨 왜 이렇게 안 가? 수업하는 것 같아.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드릴 때만큼 안 가요. 방사능에 오염된 유령도시 한복판에서 무작위로 관련 전화를 받는 건 위험하다. 당연하지. 티미가 지쳤대요. 티미 피로. 이거 왜 안 고치지? 얘들아, 방독면 좀 고쳐! 제발. 방독면 좀 고쳤으면 좋겠는데. 왜 안 고치지? 어? 어! 게이득? 아, 야, 이거 아까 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주 좋아. 음, 음. Very 게이득. 자, 배고픈 거는 바로바로 줍시다. 어차피 우리 식량은 많으니까요. 어, 탄약을 빨리 찾아야 한다. 오케이. 이거 탄약 찾다, 어, 탄약 있는데, 근데? 탄약 우리 있잖아. 왜 저걸 못 봤지? 탈수. 아, 괜히 찾았나? 찾아가지고 더 배가 고파진 것 같아. 그죠? 배도 다 고프고, 팀이 빼고. 아, 물이 너무 없는데? 행락진이 왜 안 사라지지? 물이 너무 없어. 물 부족 국가야, 지금. 읽을거리. 이거 만약에 팬케이크가 오면은 물 계속 주지 않나요? 그죠? 행락진 사라졌다고 하셨잖아요. 제가요? 그래요? 제가 그랬어요?
어, 그럼 우리 지금까지 왜 안 보내고 있었지? 보낼걸. 방금 들었어? 소리가 밑에서 들려온다. 우리가 대피소에 들어왔을 때부터 한쪽 구석에 단단히 잠겨있는 맨홀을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손전등 확인해야지만 안 다칩니다. 목마름. 다행이야. 이게 아마 밑에 무슨 공룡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알기론. 아닌가? 아빠 보내야겠다. 악어였나? 공룡이었나? 아, 우리 방독면 없지? 아, 맞다. 어떡하냐? 탈수, 탈수. 아빠가 물만 잘 가지고 와주면 좋을 텐데. 이거 방독면 솔직히 고치면 진짜 할만하거든요? 엄마 피부도 좋고. 피부는 상관없지만. 야, 엄마 피부 왜 이렇게 좋아, 근데? 엄마 피부와 배고픔, 피로. 지금 이 단계 중요한 게 아니야. 다 필요 없어. 아빠가 빨리 와야 돼. 삼십일 일. 야, 엄마 갑자기! 사람이 이렇게 보톡스 후유증 아닙니까, 이거? 잘못 맞아가지고? 문제 있는데. 한 번에 이렇게 되나? 일단 쓰레기통에 벌레가 꼬였다고 합니다. 책으로 잡아줍시다. 엄마가 없으면 다 미쳐요. 엄마는 무조건 데리고 와야 돼요. 엄마가 거의 죽으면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빠 왜 안 오냐? 불안한데? 대피소의 벽장 중 하나가 조금 흔들려서 위치를 바꾸려고 끌어당겼다. 거기에 비밀문을 발견했대요. 확인해봅시다. 어, 부모님이 둘 중에 한 명은 있어야 돼. 무조건. 아, 질병 걸렸네. 아, 씨. 물 세 개? 살충제 한 개? 살충제로 다시 약을 만들고 다시 치료를 해야겠다, 그러면. 근데 다 필요인데?
아, 가방은 또 날렸네. 이거 어떡하냐? 삼십사 일. 엄마 굶주림. 야, 이제부터 진짜 밖에 내보내지 말고 굶주림일 때만 줄까? 방, 이거 고칠 때까지 좀 기다려보고. 티미가 나가고 싶대요. 티미? 티미 나 약간 기대하는 게 있어. 그 전판에 그게 있기 때문에. 티미? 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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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티미. 아, 티미야. 티미. 아, 티미 진짜 좋은 애야, 진짜. 와, 나 나중에 아들 낳으면 이름 기, 정티미로 할 거예요. 제가 정씨잖아요. 와, 딸을 낳아도 정티미로 한다, 이제. 내 생명의 은인이다, 진짜. 그니까 밥 다 줄까? 아, 밥 줄 필요가 없네, 근데. 배고픈 사람. 티미 배고파한다. 야, 티미 밥 무조건 줘야지, 티미는. 티미만 주자. 티미는 대피, 아, 티미가 상처에 감염되었대요. 이거 참, 티미는 무조건 상처 치료해줘야지. 어? 근데 부상이네? 티미 부상당했어요. 왜지? 치료했는데. 이게 치료 안 하면 질병으로 되나? 되게 배고파 보인다. 밥을 주자, 그냥. 아, 쓰레기통에 벌레가 왜 이렇게 꼬이는 거야? 목마름 녹초. 한 번은 그냥 가도 될 것 같고. 위험했다. 발광하는 벌레 녀석들의 둥지는 우리를 황무지로 내쫓을 만큼 충분했다. 바퀴벌레는 최악이지만 방사능 바퀴벌레라면 으악! 티미는 물을 마셔야 합니다. 돌로리스도. 티미 돌로리스. 티미 만 줄까? 돌로리스는 왜지? 이럴 때 이거 주면은 피로가 풀리나 좀? 한번 난 믿어본다. 나의 페이스를 유지해볼게요, 여러분들. 난 나의, 나의 그 많은 경험을 믿어볼게요, 님들. 지금까지 그 많고 많았던 경험들. 부상 녹초, 녹초 피로, 녹초 녹초.
우리가 티미의 상처에 조치를 취해야 할 때입니다. 아니, 그러면 도끼 왜 썼어? 아유, 팀이 괜찮을 것 같은데? 티미야 괜찮지 않니? 그거 과다출혈도 아니고. 난 팀이 괜찮다고 본다, 님들. 어? 우리는 지역 학교의 한 선생님들이 노력하여 몇몇 아이들을 구했고 그들을 비교적 안전한 근처의 빌딩으로 데려갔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리고 우린 진심으로 그들의 보급품 중 어떤 것이라도 가져와야 한다. 그래야 할까? 캔 열한 개에 병 사 점 오 개 있는데? 도둑질을 하자는 거지? 근데 이거 도둑질하면 정신도가 낮아져요. 지금은 식량보다는 정신도가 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괜히 정신도 낮아져서 좋을 게 없으니까. 게다가 적도 무장일 수도 있고. 무소식이 희소식입니다. 티미가 계속 할 일이 없습니다. 할 일이 없다고? 테드는 굉장히 목이 마르고 돌로리스는 배가 고프다고 합니다. 돌로리스 배가 고프고 목이 마르다고 하네요. 오케이. 필요하면 훔치는 거지 뭐. 저런 저런 저런! 맞는 말이야. 그건 그래. 티미는 사과 주스를 좋아하지만 지금 당장은 물을 줘야 합니다. 야, 사과 주스 말하는 거 보니까 물 안 줘도 돼. 돌로리스는 물 없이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아니, 아까도 물 줬잖아. 안 줄래 다. 다 거짓말인 것 같아. 다 lie야. 백 일 버티면 손목 자른다. 야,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다. 어? 어디 어린애가. 티미 탈수, 엄마 탈수. 아니, 엄마, 엄마, 엄마. 얘는 항상 배고픔. 무슨 어떻게 맨날 배고프냐, 이 그지 같은 놈. 뱃속에 그지가 들었나. 굉장히 글이 길지만 뭔가를 주라는 거죠. 저는 주지 않을 겁니다. 어, 잠깐만. 비록 팔을 여러 개 가진 기괴한 돌연변이로 변해 있었지만 우리를 해칠 것 같진 않다. 자, 식량 많은데 식량 한번 줘보죠. 이게 보답을 또 받을 수도 있으니까. 얘가 나쁜 애는 아니거든요? 내가 알기론 나쁜 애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팀이 배고픔. 자, 식량을 한 게 좋죠. 누군가 우리를 지켜준다면, 특히 그 누군가가 굉장히 많은 팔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우린 안심할 수 있다. 이거 한번 지켜주나요? 아수라다. 아수라일 수도 있어. 팀이 배고픔. 배고프니까 주, 줍시다. 식량 많으니까. 오늘 우리는 정말 기괴한 남자와 만나게 되었다. 팔이 우리의 세 배나 많... 또, 또 이 사람이야? 와, 이 사람 자기 아닌 척하네. 누가 봐도 자기인데. 팔만 봐도 이 사람이거든요. 믿어본다. 베풀면 돌아오니까. 믿어본다, 진짜. 식량 두 개 줬다. 탈수.
아빠가 탈수였죠? 티미는 부상. 아, 그냥 처음부터 주지 말 걸 그랬나? 약간 통조림 셔틀 된 것 같아서 기분 나쁘거든요, 지금? 어. 쟤 나쁜 애야? 아, 진짜? 에이, 설마 나쁜 애겠어? 인상이 좋아 보였는데. 우리는 티미에게 물을 주지 않고는 오래 버틸 수가 없습니다. 아, 다 물이야. 너네 탈수 때문에 줄게. 이거 팀이 치료 안 하면 집 나간다고요? 부상일 뿐인데? 진짜? 진짜로? 에이, 난 티미를 믿어. 안 그럴 거야. 난 얘네들을 믿으니까 말이야. 야, 이거 피로 풀릴 확률이 몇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진짜 안 풀린다. 바퀴벌레가 또 떴대요. 아, 진짜 가출해? 치료해야 되나? 아, 진짜? 우리는 이번에 총알을 피했다. 총알이란 놈이 거대하고 털 달리고 다리가 여덟 개. 여덟 개? 우리가 아까 식량 두 개 준 애야? 걔가 사실 거미였어? 아, 식량 버렸네. 에이, 자연치유 될 거야. 난 믿어. 뭐야, 누가 문을 열어, 열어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출입구에서 계속해서 떠든 소리에 누군가가 매우 심각해졌다. 우리는 문을 여는 것이 두렵지만 좋은 소식일 수도 있잖아? 안 그래? 우리는 우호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꺼이 환영할 거다. 이거 제가 알기로는 딸이에요. 네. 이게 수락하면 딸이 들어와. 그것도 굉장히 배고픈 상태로. 안 됩니다. 안 돼! 아, 질병 걸렸네. 이제 치료해주자. <laughs> 개 나빴어. 이제 치료해주면 되지. 미안해, 티미. 말을 하지. 많이 아팠으면. 미안해. 다음부터는 정말 잘 챙겨볼게. I'm sorry. My mistake야.
좋아, 고쳐졌어요. 아이, 고쳤대. 다 나았어요. 티미는 많은 것을 원하지 않지만 물을 많이 마셔야 합니다. 오케이, 물. 물. 돌로리스 배고프고, 테드 배고프고. 너네 괜찮지 않니? 하루만 더 버티자. 자, 하루만 더 버텨봅시다. 여러분들, <laughs> 하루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야, 느낌이 괜찮아. 자, 사십구 일이기 때문에. 탈수. 굶주림 탈수. 어, 엄마가 굶주림까지 썼어? 티미 탈수, 엄마 굶주림 탈수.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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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배고픔. 아, 딸은 파밍을 하는 것보다 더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 분에 오십 원을 벌어요. 근데 돌로리스 같은 경우, 아, 메리제인 같은 경우는 일 분에 백 원어치 밥을 먹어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이해하시기 쉽죠? 내가 얘 저번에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얘는 진짜 칠백 원짜리 삼각김밥만 먹여도 한 달 식비가 이천만 원 정도 나온다니까? 얘는 데리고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만수르 정도 아니면은.